삿포로에 거주하고 있는 한 일본인이 이것이 일본의 부끄러운 현실이다 라며 몇 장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것은 한 동네 서점의 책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사한국 조선이라고 분류된 이 책장은 모두 혐한 서적으로 채워진 것이 확인됩니다. 조선이라는 명칭을 쓰는 것부터 혐한 정서가 온전히 느껴지는데요. 2년 전까지만 해도 왼쪽 작은 책장만 차지하고 있던 혐한 서적이 2년 후인 지금 오른쪽 긴 책장까지 모두 차지하고 있다죠. 원래 이 긴 책장에는 혐중 정서를 나타내는 책들과 일본을 찬양하는 책들로 가득했는데 그것마저 모두 혐한 서적으로 교체된 것입니다. 다른 나라를 혐오하는 서적이 이 정도로 인기를 끄는 것이 일본 이외에 가능하기나 할까 생각이 들며 황당할 뿐인데요. 이 모든 것은 결국 아베 내각과 우익 세력이 주도해낸 결과겠죠. 심지어 일본에서는 한국은 요즘 일본을 조금이라도 칭찬하면 650억 원의 벌금을 물린다 라는 가짜뉴스를 버젓이 보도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있으며, 이런 가짜뉴스에 호도된 일부 네티즌들은 별 쓸데없는 것에까지 반감을 느끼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한 일본 네티즌이 편의점에서 촬영한 식빵과 우유인데요. 이것을 본 순간 이 네티즌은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뭔지 찾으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이것을 보고 한참 동안 고민을 해도 이유를 몰라 결국 트위터 주인의 코멘트를 읽어보았는데요. 그 내용이 너무나도 어이가 없어 실소가 터져나왔습니다. 왜 이 식빵만 한글이 병기되어 있는 것입니까? 기분 나쁘네요. 일본에서 판매하는 상품이 아닌가요? 한국에게 아첨하고 싶은 것이라도 있나요? 반일인가요? 의미를 알 수 없네요. 일부 상품에 병기된 한글로 인해 이를 판매하고 있는 일본의 편의점 브랜드인 로손이 자국민들에게 맹비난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걸 보면 우리나라에서 진행 중인 일본 불매운동은 너무나도 합리적이어서 마치 선녀와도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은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이것은 아무래도 자국 내에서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에 대한 분노를 한국으로 돌리려고 하는 일본의 전형적인 수법으로 해석되는데요. 그만큼 요즘 일본은 개판 5분 전의 상황이라고 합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일본은 다른 국가들의 비판을 받았지만 생각보다 통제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 라며 자화자찬하는 언론 플레이를 많이 내보내고 있는데요. 이제 그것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죠. 일본보다 한국의 상황이 더 나쁘다는 말을 많이 듣는데 왜 연예인의 판정자는 한국보다 일본이 압도적으로 많을까? 라는 합리적 의심을 제기하는 네티즌도 생기는가 하면, 한국의 경우 증상을 느끼면 즉시 검사를 받아 격리 후 치료받는 절차를 밟게 되지만 일본은 증상을 느껴도 모든 병원에서 수용 거부당하여 결국 관짝행위라는 일러스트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만큼 일본의 의료 상황은 최악이라는 의미인데요. 이것을 정상화시키는데 총력을 다해야 하는 정부에서는 무책임의 끝을 보여주고 있어 더욱 대환장 파티라고 합니다. 일본의 스가 관방장관은 얼마 전 열린 기자회견에서 자택에서 자가격리하고 있는 사람들의 수는 어느 정도인가 라는 형식적인 질문을 받자 그것은 현재 파악하고 있지 않다. 다음에는 파악하도록 하겠다 라고 답했습니다. 당연히 파악하고 있을 것이라는 생각에 던진 워밍업 질문에조차 답하지 못하는 모습이 황당하기 그지없는데요. 일본의 방송 프로그램에서조차 이것을 언급하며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랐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요즘 일본의 정치인들이 하고 있는 행태를 보면 그들은 마치 정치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코미디 프로그램을 촬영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얼마 전 일본의 중의원 의회에서 한 의원은 아베에게 총리가 배포한 마스크를 썼다가 숨이 막혀서 일반 마스크로 바꿔 사용하고 있습니다 라며 아베의 마스크 비리를 비꼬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베는 이것에 대해 나는 계속 쓰고 있는데 숨쉬는 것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의도적으로 비하하는 발언은 삼가 주십시오 라고 자신을 방어하는 데에만 급급해하는 모습을 보였죠. 한 나라의 수장이라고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태도인데요. 다음의 소식을 듣게 되면 일본의 미래는 더욱 암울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차기 총리로서 가장 유력한 후보로 꼽히는 인물이죠. 고이즈미 신지로 환경부 장관은 얼마 전 나빠지고 있는 일본 경기에 대해서 경기가 좋아지면 반드시 불경기에서 탈출할 수 있다. 나는 그렇게 믿는다 라며 괴상한 발언으로 일본 국민들을 격려하고자 했는데요. 심지어 최근에는 C19 감염의 위험이 높은 상황에서 일하고 있는 쓰레기 수거 노동자들을 위해서 격려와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메시지나 그림을 쓰레기 봉투에 그리는 것이 어떻겠냐는 제안을 했습니다. 이른바 그려서 응원하자라는 것인데요. 최근 일본에서는 매주 금요일 모든 시민이 거리에 나와서 격려의 박수를 보내는 퍼포먼스도 선보이고 있죠. 이럴 시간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더욱 신경 쓰는 것이 좋을 텐데 왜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것에만 집중을 하는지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아무튼 일본의 고이즈미 신지로에 대해서는 일본 네티즌들조차 이제는 정도가 지나치다며 그의 괴상한 행태를 비꼬는 움직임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한 네티즌은 트위터에서 고이즈미 신지로 보시라며 그의 말투를 흉내내는 계정을 만들어 일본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첫 키스는 퍼스트 키스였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잠에서 깼습니다. 바뀌기 위해서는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메론빵에는 메론이라는 단어가 있지만 그건 전혀 메론이 아닙니다. 제가 좋아하는 건 취미입니다. 형은 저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비공개 리스트는 공개되지 않는 리스트입니다.
방이 어두울 때 저는 전기를 켭니다. 그러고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밝아졌구나. 이 모든 트윗은 모두 수만 개에 달하는 호응을 받으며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 신지로 장관을 조롱거리로 만들고 있죠. 이렇게 처참한 일본의 정치적 상황을 마주하자 일본에서는 이제 한국과 일본이 공조하여 위기를 극복해내야 한다 라는 여론이 만들어지기 시작했는데요. The News Dance라는 일본의 언론에서 한 재일교포 기자는 왜 한국 정부가 일본을 도와야 하는가 라는 글을 기고했습니다. 인도주의적 측면에서 도와야 하고 일본 국내 여론을 친한 정서로 돌리기 위해서 도와야 하고 2차 대전 이후 최악의 위기라고 불리는 현 시점에서 한국의 국익을 도모하기 위해 도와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죠. 한국에서는 일본에게 방역 물품 지원뿐만 아니라 의료진을 파견하여 노하우 전수에도 적극 나서야 한다고 하는데요. 막상 이러한 주장을 접한 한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그동안 한국이 일본에게 뒤통수를 맞은 경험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우선 가장 먼저 언급되는 역사적 사실은 동일본 대지진입니다. 동일본 대지진이 발생했을 당시 일본 정부는 한국 정부에게 원전 가동 중단을 보완할 화력발전용 천연가스 그리고 지진에 의해 파괴된 정유시설로 인해 공급이 부족해진 휘발유를 긴급 요청하였습니다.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수습하기 위해 다량의 붕산을 지원 요청하기도 했죠. 이때 한국 정부에서는 인도적 차원에서 한국에 반드시 필요한 최소량만 남기고 국내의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 일본이 요구한 물량을 넘겨줬습니다. 또한 한국의 국민들 역시 자발적 성금에 나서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많은 해외 지원 성금이 모였는데요. 적십자사의 통계에 따르면 한국은 세계 5위 규모의 지원을 하였으나 이후 일본은 한국의 선행이 정치적 계산이 깔린 압력이었다 왜곡하며 일본 지원 국가 명단에서 한국을 고의로 제외하고 이를 혐한 선동의 근거로 사용하고 있죠. 이후 독도에 대한 도발이 더욱 강력해진 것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한국의 진단키트 업계에서는 일본은 수출 대상국에서 가장 마지막이다 라고 발표하며 김칫국을 마시고 있는 일본에게 응수했는데요. 이런 소식을 접한 일본은 얼굴을 붉히며 한국의 키트는 80% 가까이 불량률을 보인다고 한다. 일본이 한국 키트에 대한 성능 검사를 한다고 하니까 일본에게 지원하지 않겠다고 태도를 바꾸고 있네. 역시 성능에 자신이 없는 거구나. 누가 이런 쓰레기를 돈 주고 사겠냐 라며 열폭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의 산케이에서는 한국의 강제징용 판결과 관련하여 일본은 두 자릿수에 달하는 보복 카드를 준비하고 있다 라며 갑자기 작년의 사건을 들추는 기사를 내기도 했는데요. 한국인에게 일본 비자를 발급해주지 않겠다든지 한국을 국제재판에 제소하겠다든지 한국 제품에 대한 관세를 대폭 상향시키겠다든지 하는 여러가지 보복 카드를 제시하고 있죠. 게다가 일본 네티즌들은 이것에 한술 더 떠서 한국이 일본에게 의료지원으로 갑질하는 것은 통화 스와프를 체결해줄 것을 강요하기 위함이다. 일본은 무슨 일이 있어도 한국과 통화 스와프를 체결해서는 안 될 것이다 라고 분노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팩트체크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대외 순자산의 규모가 2019년 기준 3,700조 원입니다. 28년째 세계 1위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거죠. 때문에 일본의 엔화는 달러와 같은 기축통화는 아니지만 달러와도 비슷한 위력을 가지는 무역통화이기 때문에 국제사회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은 이러한 자국 통화의 영향력을 이용하여 1997년 한국에게 IMF 사태를 겪게 하는 결정타를 먹였었는데요. 당시 아시아 권역에서 대대적인 외환위기가 발생하자 일본은 그 어떤 나라보다도 빠르게 한국으로부터 자국의 외화를 모두 회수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막강한 영향력을 지닌 일본의 엔화가 한국에서 회수되자 이것에 두려움을 느낀 수많은 국가들 역시 한국으로부터 자금을 회수하면서 한국에 외환위기가 닥치게 된 것이죠. 이 사건을 본다면 한국에게 있어 외환 보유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엔화의 중요성 역시 충분히 알 수 있죠. 때문에 솔직히 말한다면 일본과 통화스와프 협정을 맺게 된다면 한국의 국익에 도움이 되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일본이 저 정도로 엔화를 자신들만의 강력한 무기라고 생각할 정도로 일본과의 통화스와프가 절실한 것은 또 아닌데요. 한국은 IMF 사태를 겪은 이후 외환 보유에 대해 병적일 정도로 트라우마가 생겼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외환 보유에 힘썼습니다. 그 결과로 현재 한국은 4,047억 달러로 세계 8위 수준의 외환 보유고를 자랑하고 있죠. 게다가 한국은 이미 캐나다와 무제한 통화 스와프를 맺은 상태인데요. 흔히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했다고 하죠. 금액과 상관없이 얼마든지 서로의 통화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캐나다는 미국과 유럽 등 주요 기축 통화국과 무제한, 무기한 통화 스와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상 미국과 무제한 통화 스와프를 맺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실제로 미국과도 이미 600억 달러 통화 스와프를 맺고 있기도 하고요. 결국 한국은 일본과 통화 스와프를 맺으면 좋긴 하지만 이미 일본이 필요 없을 정도로 다른 국가들과의 관계를 다져놨기 때문에 일본이 저렇게 앵무새처럼 외칠 정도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심지어 일본은 항상 한국에게서 뭔가를 빼앗기 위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기 때문에 한국의 입장에서는 굳이 필요 없는 통화 스와프를 요구할 필요가 더욱 없는데요. 1997년 일본이 한국으로부터 차관을 회수함으로써 한국의 외환위기가 들이닥치기 일보 직전이었던 당시 한국의 임창열 부총리는 일본에 방문하여 차관 회수를 재고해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이때 한국에게 독도 영유권을 일본에게 넘긴다면 자금을 지원하겠다고 답했는데요. 이를 도저히 수용할 수 없었던 한국에서는 결국 외환위기에 직격탄을 맞게 됐죠. 심지어 일본에서는 1998년 한창 외환위기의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 한국의 국력이 극도로 약해져 있다고 판단하여 기존에 이미 합의 체결에 다다랐던 한일 어업협정까지 파기 통보해왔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의 어부들은 한국 영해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 일본 쪽에 가까운 공해에 진입하면 일본에게 나포되어 포승줄에 묶여 폭행을 당하는 수모를 겪었는데요. 이후에도 일본에서는 한국 어민이 대마도나 오키나와 해역 주변으로 넘어온다면 그들에게 총을 발포할 수 있다는 협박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고는 독도는 현재 국제법상으로 섬으로 인정되지 않는데 독도 주변 해역을 한국의 어업해역으로 지정할 수 없다. 해당 구역은 중간 수역으로 지정하는 것이 맞다. 라며 독도 주변 해역을 중간 수역으로 지정하자는 압박을 가했습니다. 한국의 입장에서는 당시 안 그래도 IMF 때문에 경제적 빈곤을 겪고 있는데 1년에 가까운 일본의 횡포로 인해 어업조차 하지 못하게 된 것이죠. 결국 한국에서는 울며 겨자 먹기로 1998년 11월 독도 인근 해역을 한국과 일본의 중간 수역으로 지정하는 신한일 어업협정에 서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현재에 이르러 독도의 인근 해역은 한국과 일본의 중간 수역이다. 이것은 한국도 역시 독도가 자신의 땅이 아님을 과거에 인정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라며 독도를 분쟁지역으로 만드는데 적극 활용되는 근거로 사용되고 있죠. 이렇게 과거에 일본은 한국이 위기에 처했을 때 한국의 치명적인 약점까지 공략해가며 지독하게 우리의 고혈을 빨아먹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르러서 한국의 국력이 강성해지자 일본은 온갖 거짓 정보를 양산하여 언론 플레이를 하는 또 다른 방식으로 한국에게서 단물을 뽑아가려 하고 있는데요. 막상 한국의 이번 위기가 급속도로 확산될 초기 일본에서는 한국에 대한 지원 여론이 생기기는커녕 한국은 이제 멸망할 것이라며 비웃는 태도만 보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일본을 도와야 한다는 여론이 생기고 있는 한국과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이죠. 한국은 과거의 배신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일본에게 또다시 뒤통수를 맞는 일이 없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 월드 클래스 논란에서 또 하나의 자격 증거를 내놓는 듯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10월의 선수로 뽑혔습니다. 현재 8골로 득점 공동선두를 달리고 있는 손흥민은 10월 3경기에 출전, 팀은 2승 1무 4골 2어시스트를 기록했었죠. 10월 5일 열린 4라운드 맨유전에서는 2골 1도움으로 역사적인 6대1 대승을 이끌었고 19일 5라운드 웨스트햄전에서는 1골 1도움을 기록했지만 팀은 손흥민이 교체로 나온 후 3실점하면서 아쉽게 3대3으로 비겼었습니다. 그리고 27일 6라운드 번리전에서는 손흥민은 천금의 결승골을 작렬 1대0으로 승리했었습니다. 다른 10월의 선수 후보들로는 손흥민과 똑같이 3경기에 출전한 4골 3어시스트의 해리케인, 아스톤빌라의 잭 그릴리시, 사우스햄프턴의 체 아담스, 웨스트햄의 파블로 포르날스, 울브즈의 코터 코디와 첼시의 티아고 실바, 맨시티의 카일 워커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성적상 강력한 후보는 손흥민과 해리케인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두 선수는 서로 어시스트를 주고받으며 골을 합작하는 현존하는 최고의 콤비이기도 하고 공격 포인트도 엇비슷했기 때문에 누가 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시상하는 측에서는 3경기 연속골의 손흥민이 더 인상적이었다고 판단하지 않았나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케인이 아니라 손흥민이 이달의 선수로 등극하자 꽤 많은 토트넘 팬들까지 불만을 터뜨리고 있다고 영국 매체 HITC가 보도했는데요. 과연 정말 그런지 토트넘 팬들의 민심을 가장 잘 살펴볼 수 있는 공식 트윗 계정을 살펴보겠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레프트윙, 나의 top5, 의심의 여지가 없어. 당연히 자격이 있지. 소니를 보는 게 너무 좋아. 정말 대단한 시즌 스타트야. 손날도! 프리미어리그의 주인님, 대왕님, 왕자님. 대부분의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의 이달의 선수상 수상을 축하하고 당연히 받을만하다는 반응이었습니다. 또 일부의 반응으로 흥민이 아니면 케인이 받아야지. 손이 받을만해. 케인이랑 경합했어. 슈퍼손, 그리고 케인이 그 다음이네. 보기 좋다. 사실 손과 케인이 공동 수상했어야 됐어. 이건 케인이 다음 달 11월에는 더 열심히 할 거라는 거. 자, 가자! 당연히 한 팀이기 때문에 손흥민도 훌륭했고 케인도 훌륭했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뭐 이런 케인이 아니라고? 이건 대단한데 케인이 못 받은 건 조크야. 흥민아 행복해. 그런데 케인은 강탈당했어. 중국인으로 보이는 아이디는 케인이 상을 받을 자격이 있는 유일한 사람이다 라고 하네요. 어쨌든 기사의 보도대로 케인이 강탈당했다, 뺏겼다는 표현을 쓰는 반응들도 소수 있었습니다. 뭐 사실 우리야 손흥민 위주로만 보지만 토트넘 팬들의 입장에서는 케인의 팬들도 있고 손흥민의 팬들도 있을 것이고 그 사람들도 다양한 의견을 가지고 있을 테니 저런 표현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의견은 손흥민이 받을 만했고 함께 기뻐하는 반응들이 더 많았습니다. 케인도 뛰어났지만 손이도 좋았어. 똑같이 받을 만하니까 케인이 뺏겼다고 그만 징징거리고 두 선수 모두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소니를 축하해줘. 그리고 손이 이달의 선수상을 받은 걸 왜 그냥 좋아하지 않냐? 왜 흥민이랑 케인이랑 계속 비교하고 있는 거야? 핵심은 팀이 경쟁해 나가야 하는 거야. 라는 댓글이 추천을 많이 받고 있네요. 그리고 스퍼스의 트로피를 하나 더 받았다는 댓글들도 있었는데요. 전체 20개 팀 중에서 한 달에 한 명, 휴식월을 감안하면 1년에 9번을 주는 것이니 이 상을 한 번이라도 받는 것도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역대 토트넘에서는 단 23번 이 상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 손흥민이 3번이나 받게 된 것입니다. 94년에 클린스만, 10년이나 지난 2004년에 레들리 킹, 로비킨, 베일이 3번, 얀 베르통언도 한 번 받았고 역시 케인이 무려 6번이나 받았는데 2017년 후에는 없고 모라가 2018년에 받은 후 손흥민이 2년 만에 수상했으니 팀으로서도 나름 의미가 클 것 같네요. 그렇다면 역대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달의 선수상을 많이 받았던 선수들은 누구일까요? 그 선수들의 네임밸류들을 볼 때 진짜 손흥민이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지 간접적으로도 느껴질 겁니다. 일단 그 대단했던 수아레스도 2번, 아자르도 2번밖에 안 됩니다. 드와이트 요크 3회, 우리에게 설명이 필요 없는 반니스텔로이 3회, 아일랜드의 로비킨 3회, 애슐리 영 3회, 가레스 베일 3회, 그리고 모하메드 살라, 사디오 마네 3회씩입니다. 손흥민의 월드 클래스 논쟁에서 항상 비교되는 살라, 마네도 손흥민과 같은 3회 수상입니다. 그리고 앨런 시어러 4회, 티에리 앙리 4회, 데니스 베르캄프 4회, 프랭크 람파드 4회, 호날두 4회, 그리고 제이미 바디 4회, 웨인 루니 5회, 로빈 반 페르시 5회, 스티븐 제라드 6회, 흥민이보다 한 살 적은 케인이 6번, 케인도 정말 대단하긴 합니다. 그리고 최다 수상의 주인공은 바로 마라도나의 사위 세르히오 아게로가 7번. 이런 레전드 선수들 틈에서 3번 수상한 손흥민도 대단합니다만 아직 손흥민은 진행형이라는 것이죠. 현역 선수 가운데서는 아게로, 케인, 바디에 이어서 4등입니다. 그리고 역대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달의 선수상을 3회 넘게 받은 선수는 21명에 불과한데 거기에 손흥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상은 어떤 방식으로 수상자를 선정하길래 일부 팬들은 케인이 robbed, 강탈당했다고까지 표현을 할까요? 누구의 마음대로 편파적이고 일방적으로 선정할 수 있을까요? 프리미어리그는 영플레이어상, 감독상, 선수상, 시즌 베스트 골, 프리미어리그 2, 즉 23세 이하 리그 베스트 선수상 등 5가지를 시상하는데 월간 시상도 하고 한 해를 결산해서 시즌 어워드를 시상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달의 선수상은 프리미어리그의 전문가 패널단이 투표를 합니다.
특히 먼저 프리미어리그의 전문가 패널단이 투표를 합니다.
그리고 전문가 투표에 이어 후보자들의 동료 평가를 위해서 팀의 주장들도 투표를 합니다. 거기에 public vote로 일반 팬 투표가 10%가 반영되는데 이것이 결정적 역할을 할 수 있다. 아주 공정하게 뽑는다라고 프리미어리그 측은 자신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패널단을 살펴보자면 마크 슈어저, 글렌 호들, 저메인 제나스, 앨런 시어러, 제이미 캐러거, 리오 퍼디난드, 게리 네빌, 라이언 긱스, 뭐 강팬이 아니더라도 이름은 들어봤음직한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군요. 영국 매체 데일리 메일은 손흥민의 수상을 전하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레전드 게리 네빌이 손흥민을 극찬했던 것을 다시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먼데이 나이트 풋볼에서 게리 네빌은 손흥민은 정말 놀랍고 뛰어난 선수다. 상대 선수들에게 있어 손흥민은 악몽과도 같은 선수다. 자주 언급되는 스털링이나 리버풀의 살라와 사디오 마네와 같은 수준이다. 라고 찬사를 보냈었는데 또 한 명의 전문위원인 제이미 캐러거는 만약 스털링이나 마네가 자신의 소속팀을 떠난다면 과르디올라 맨시티 감독이나 위르겐 클롭 리버풀 감독은 손흥민 영입에 나설 것이다 라고 게리 네빌의 말에 동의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또 손흥민의 번리전 골을 올 시즌 압도적인 최고의 골, 믿을 수 없는 골이었다 라고 찬사를 보냈던 앨런 시어러 역시 손흥민은 세계 최고의 공격수라고 항상 평가해주던 영국의 전설적 선수이지요. 어쨌든 전문위원단, 리그 주장들, 팬투표까지 공정하게 선정한다는 이달의 선수상을 케인이 강탈당했다고 아쉬워하는 일부 팬들도 있었죠.
그런데 최근 케인이 진짜로 강탈당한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더 선에 따르면 케인은 런던에서 10만 파운드, 약 1억 5천만 원 상당의 레인지로버 차량을 도난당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축구 선수를 의도적으로 노리고 범행을 저지른 전문 절도 집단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케인은 현재 주급 20만 파운드, 약 2억 9천만 원을 받고 있는데 일주일에 도난당한 1억 5천짜리 레인지로버 두 대를 살 수 있네요. 현재 주급 15만 파운드, 2억 2천을 받고 있는 손흥민도 같은 레인지로버 차량을 소유하고 있고 전세계 500대 한정이라는 17억짜리 라페라리도 가지고 있으니 현재 손흥민보다 연봉이 많은 케인은 그 정도 가격의 차량 도난은 별 신경을 안 썼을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12일 가디언에 따르면 이탈리아의 유명 스포츠 기자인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자신의 팟캐스트에서 지난 여름 손흥민이 해외 구단으로부터 구체적 관심을 받자 토트넘은 손흥민에 대한 타 구단의 관심을 막고 계약 연장을 위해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 현지 보도에 따르면 손흥민에게 주급 20만 파운드를 제안할 것으로 알려졌는데 팀 내 최고 연봉자인 해리케인, 은돔벨레와 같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로마노 기자의 팟캐스트가 보도되자 토트넘 팬들도 화들짝 놀라서 buzzing over, 아주 부산스럽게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그 HITC가 보도했습니다. 재계약하는 것을 빨리 보고 싶어. 평소처럼 위대한 일을 다시 해내자. 그가 원하는 것은 뭐든지 줘라. 그에게 백지 수표를 줘라. 완전히 받을만하지. 해리케인과 같은 주급 20만 파운드, 일주일에 5만 파운드 더 가장 많이 줘라. 한편 영국 풋볼 런던은 손흥민의 재계약을 많이 원하고 있는 무리뉴 감독의 인터뷰도 보도했는데요. 손흥민이 새로운 계약을 체결했으면 좋겠다. 아직 3년이나 남았기 때문에 급한 상황은 아니다라면서도 손흥민은 구단을 사랑한다. 그가 오래도록 이곳에 미래를 맡기고 싶어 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토트넘의 모든 사람들도 손흥민을 사랑한다. 4, 6년 동안 손흥민을 잡아두려는 것이 정상적이다. 나도 같은 생각이다.